안녕하세요. 제일 회 뾰똥라디오의 뾰똥입니다. 오늘은 익명의 사연을 받아봤어요. 그럼 사연 말씀드릴게요. 저는 초등학교 오 학년입니다. 지금은 잘 지내고 있지만 몇 개월 전에 전 너무 괴로웠습니다. 그 아이를 A라고 할게요. 저랑 A랑 팔 년 단짝인데 제 마음대로 못하겠어요. 저희가 학교 단체 채팅방이 있었어요. 그런데 거기에서 제가 존댓말을 썼어요. 근데 그 A라는 친구가 왜 우리 허락 없이 존댓말을 쓰냐고 그랬어요. 그래서 저희는 한순간에 큰 싸움이 일어났습니다. 근데 존댓말 쓰는 건 제 마음 아닌가요? 왜 굳이 그걸 따지듯이 말하는지 모르겠어요. 그리고 A가 저 옛날 때는 진짜 못생겼다고 했어요. 저도 제 옛날 모습 못생기긴 했어요. 근데 그걸 대놓고 말할 필요는 없지 않나요? 제가 삼 학년 때는 수학 점수가 다른 애들에 비해 엄청 낮았어요. 근데 A가 제 수학 점수를 다른 애들한테 소문을 퍼뜨리는 거예요. 제 입장으로는 기분이 엄청 나빴죠. 그리고 A가 자기 잘난 척이 심해요. 그래서 친구들이 땡땡이 과목 잘한다 이럴 때 A가 내가 더 잘해 이런 식으로 말해요. 그럼 저는 공부 못한 저는 뭐가 되냐고요. A는 친구들이 싫어하는 짓을 해요. 그리고 어떤 애한테 막 들러붙거나 쿨한 척을 해요. 그런 거 보면 매우 불편하고 괴로워요. 그리고 앞에 일은 풀렸지만 너무 무서워요. 저 좀 도와주세요. 아, 단짝 친구분과 사이가 안 좋으시군요. 저도 단짝 친구가 미울 때가 있어요. 익명님이 얼마나 힘드실지 저는 이해가 갑니다. 단짝 친구분께 서운했던 점 등을 말해서 풀어보는 건 어떨까요?